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일입니다. 밤늦게 퇴근하신 아버지께서 몹시 흥분한 표정으로 저에게 책 한 권을 불쑥 내미셨습니다. 바로 이 책 칠막 칠장입니다. 많이 기억하시죠? 당시 스물네 살의 홍정욱 씨가 우수 졸업상을 받고 무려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이 소식에 온 국민이 열광했습니다. 그야말로 홍정욱 신드롬이었습니다. 조기 유학 열풍이 거세게 불었습니다. 그가 지은 칠막 칠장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제 아버지 역시 열기에 휩쓸려 이 책을 저에게 선물하셨습니다. 저는 이때 일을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제 부모님은 모두 섬마을에서 가난하게 자라셨습니다. 가정 형편상 두 분 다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셨습니다. 삶의 여러 풍파를 겪다가 고향을 떠나 낯선 도시에서 힘겹게 일하며 어린 남매를 키우셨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아버지는 지금 당장 자식들을 풍족하게 먹이고 입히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뿐인 아들이 이 책을 읽으며 하버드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꿈을 품고 그것을 이루기를 바라셨습니다. 이 사건이 어린 저의 마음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 후 저는 국내외 여러 명문대 졸업생들의 에세이를 종종 찾아보곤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시련을 딛고 일어나 저마다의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명망가들의 자서전을 즐겨 읽으며 그들의 삶을 동경했습니다. 제가 성장기 겪었던 몹시 비루한 삶의 현실을 잊게 하는 묘한 쾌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 차례 외국 유학을 진지하게 고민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경험 탓에 원대한 꿈을 품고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게 됩니다. 그러한 상승 의지는 분명 한 개인은 물론이고 사회 전체에 건강한 활력을 불어일으킵니다. 따라서 구십 년대 중반 홍정욱이라는 인물이 가지는 상징성과 그로 말미암아 벌어진 사회 현상 자체를 함부로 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 모두는 분명 나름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씁쓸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승자 독식의 엄혹한 경쟁 사회에서 모두가 피라미드 위에 오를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 승리의 트로피를 거머쥐었다면 나머지 대부분의 수많은 사람들은 패배의 쓴잔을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거대한 힘의 질서는 반드시 어두운 그림자를 가집니다. 따라서 승자가 되기 위해 맹목적으로 달리는 세상 한복판에서 무엇이 과연 진리인지를 차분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은 교회 안에서조차 참된 성공에 대한 왜곡과 오해가 넘쳐난다는 사실입니다. 소위 명문대를 졸업해 번듯한 직장에서 많은 연봉을 받거나 높은 지위를 가져야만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종종 말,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선한 의도는 공감합니다. 그 안에 수긍할 만한 내용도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한 생각들이 때때로 복음을 심각하게 변질시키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의 뜻은 번번이 입시와 취직에 실패하는 청년들, 아이들을 돌보고 가정에 충실하느라 경력이 단절되어 허무함을 느끼는 어머니들, 억울하게 직업을 잃거나 애써 일군, 가, 일군 가게를 눈물을 머금고 닫는 아버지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만유의 하나님은 그 모든 좌절과 결핍을 초월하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대받던 변방성읍 갈릴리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이 있다 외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생명의 진리를 교묘한 욕망의 논리로 뒤바꾸는 현실 앞에 마음이 아프곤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어느 한 무리의 사람들을 가리켜 격정적으로 강하게 질책합니다. 십팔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여기서 눈물을 흘리며로 번역된 원문은 탄식하고 흐느낀다는 의미도 함께 포함합니다. 이런 표현은 현재 바울을 짓누르는 어두운 감정의 무게를 느끼게 합니다. 심지어 그들을 가리켜 거침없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 말합니다. 즉, 기독교 신앙을 전면으로 부정하는 불신앙의 절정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이들은 누구일까요? 어떤 사람들이기에 바울이 이렇게 거침없이 비판했을까요?
그들의 정체를 십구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배를 자기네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십자가의 원수들을 향해 멸망이라는 결론을 먼저 선언합니다. 이어서 그 근거를 역순으로 설명합니다. 그들은 먼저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마음을 씁니다. 여기서 땅은 단순히 지리적인 공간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을 상징하는 하늘과 대비되는 곳입니다. 사람들의 탐욕이 꿈틀거리는 세속 영역입니다. 그들은 하늘에 관심 없습니다. 대신 땅의 질서와 성공에 집착합니다. 이 땅에서 성취하고 승리하는 일에 삶의 목적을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치를 오히려 영광으로 삼습니다. 여기서 영광은 눈에 보이는 화려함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얻어낸 거대한 결과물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사람들 보기에는 휘황찬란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으스대며 자랑합니다. 끊임없이 과시하며 함부로 휘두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부끄럽고 추합니다. 땅에서는 그럴듯해 보일지 몰라도 하늘과는 전혀 무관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십자가의 원수들은 마침내 배를 자기네 하나님으로 삼습니다. 이 문장을 두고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은 이 내용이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되는지 아닌지를 과도하게 따지는 사람들로 보았습니다. 즉, 음식 규정을 비롯한 율법에 문자적으로 지나치게 매달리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맥락을 찬찬히 살피면 이 땅에서 거둔 허무한 영광에 취해 배를 가득 채우는 탐식과 음란 등의 방탕으로 이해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결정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경제 생활의 기초는 조합입니다. 같은 직업이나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모여 만든 조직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조합의 단체 식사 자리에서 여러 무질서하고 방종한 추태가 자주 일어났습니다. 당시에 그런 불건전한 행태를 비난했던 문서가 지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러한 사회 문화를 토대로 이와 비슷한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향해 비판의 칼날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통제받지 않는 욕망이 곧 그들의 하나님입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바로 멸망입니다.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주님의 엄중한 심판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바울이 이렇게 분개하는 십자가의 원수들이 불신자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매 주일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게서는 도저히 상상하기 힘든 삶의 목적과 태도와 결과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로마 시대의 방탕한 조합원들처럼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하게 사는 사람들을 언뜻 떠올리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주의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빌립보 교인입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면서 십자가의 원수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부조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교회 생활은 하지만 정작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은 자신들의 탐욕을 정당화할 이용수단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을 좋아하고 그분께 매력은 느끼지만 십자가의 정신과 삶은 부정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깊은 뜻을 헤아리지 않았습니다. 역사의 마지막에 마침내 이루어질 주님의 다스림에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땅에서 일어나는 세상 살이에만 골몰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더 높이 오르려 했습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든 더 많은 것을 손에 가득 움켜쥐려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세속적인 기준에서는 눈부시게 화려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두는 주님 보시기에 더럽고 수치스러울 뿐입니다. 그들이 성공에 취해 예수님이 아닌 자기 배를 하나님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빌립보 교회 안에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구체적인 상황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교회의 존립을 뒤흔들 정도로 복음이 심각하게 변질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격정적으로 아픔을 토로하는 이유입니다. 그런 까닭에 사도는 왜곡된 신앙을 바로잡는 참된 진리를 이십 절에 기록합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울이 그 시대 정치 용어를 사용하여 신앙을 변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먼저 시민권으로 번역된 헬라어 폴리튜마는 직역하면 국가입니다. 이 단어는 당시 로마 제국의 정복 정책을 반영합니다. 로마는 각 식민지마다 본국의 시민들과 퇴역 군인들이 편안하게 모여 사는 집단 거주지를 만들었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해외 대사관 같은 치외 법권 지역입니다. 따라서 위치하는 나라와는 상관없이 제국 시민권자들의 이익을 철저히 우선하는 공간입니다. 바로 이곳을 가리키는 단어가 폴리튜마입니다. 게다가 빌립보는 로마의 대표적인 식민도시입니다. 그런 이유로 바울은 신약에서 유일하게 빌립보서에만 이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는 이와 같은 현실 상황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시민권, 즉 궁극적인 소속과 실질적인 다스림이 바로 하늘에 있다고 외쳤습니다. 바울은 로마 지배 아래 있는 땅의 현실을 분명 인정합니다. 땅은 빌립보 교인들이 발을 딛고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충분히 존중해야 할 삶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결코 땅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탐욕의 법칙이 아닌 하늘의 뜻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그 하늘로, 하늘로부터 다시 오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때 구원자로 옮긴 헬라어 소테르는 신격화된 황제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로마 황제는 제국 시민들의 건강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소테르, 즉 구원자로 온 제국에 선전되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사도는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소테르라고 불렀습니다. 세상을 참으로 구원하는 길은 화려하고 거대한 로마 제국의 힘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와 같은 진리를 이처럼 뜨겁게 부르짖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 자신이 담대히 하늘의 시민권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바울은 상당히 독특한 성장 배경을 가진 인물입니다. 오늘날 우리 상황에 비추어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미국 뉴욕의 교포 가정에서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는 영어를 유창하게 잘할 뿐 아니라 서양의 최신 학문에도 해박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후에는 한국으로 돌아와 안동에 있는 서원에서 정통 유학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어느 곳에서나 환영받는 유능한 인재입니다. 그 앞에는 인생의 탄탄대로가 넓게, 넓게 열려 있습니다. 자기가 속한 민족 문화는 물론이고 보편적인 국제 질서를 이해하는 데도 능숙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중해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인 길리기아 다소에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상업과 학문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헬라, 헬라 철학과 수사학을 익히며 자랐습니다. 동시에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베냐민 지파 출신의 바리새인입니다. 율법으로 흠잡힐 만한 게 없는 정통 유대인입니다. 게다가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당대 최고의 유대교 랍비인 가말리엘의 제자로 들어가 율법을 공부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로마의 압제 속에 소멸돼가는 민족을 건질 유능한 인재로 많은 격려와 주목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대제사장의 위임장을 손에 든 배경입니다. 그 역시 자신을 향한 기대에 부응하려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열정적으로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야망에 사로잡혀 다메섹을 향해 맹렬하게 내달리던 길에서 역설적으로 돌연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마침내 그분을 자신의 유일한 주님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날 이후 바울에게 일어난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화려한 성공과는 철저히 거리가 멀었습니다. 가난하고 외로웠고 끊임없이 짓밟히고 억눌리는 삶이었습니다. 여기서 유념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 결단이 바울에게 유일한 선택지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서도 얼마든지 기득권을 움켜쥐며 살 수 있었습니다. 유대교와 로마 제국 사이를 약삭빠르게 오가며 성공 가도를 계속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적당히 타협하며 자신의 신앙을 감추고 몰래 교회를 도우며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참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늘의 시민권이 그를 강력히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그에게도 후회할 때가 있었을지 모릅니다. 동문수학했던 친구들이 화려한 성공을 바라보며 자신을 초라하게 여겼던 순간도 분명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꿋꿋이 십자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학문과 배경을 맹목적인 성공 수단이 아니라 선교의 통로로 사용하였습니다. 그에게 복음은 결코 막연한 관념이 아니라 진실한 삶의 태도였습니다. 진정 죽어야 다시 사는 완전한 패배 가운데 찾아오는 부활의 위대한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였습니다. 제국이 손짓하는 화려한 성공의 길을 뒤로하고 우직하게 십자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땅에서 하늘을 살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떠오르, 떠오르는 우리의 역사적 사건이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 그날 일본 동경에는 삼십 년 만에 폭설이 내려 온 도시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 사이를 헤치고 조선 청년 육백여 명이 결연한 표정으로 모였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조선 유학생 학우회의 정기총회로 소집되었습니다. 하지만 총회는 개회 기도 후에 곧바로 조선 청년 독립단의 독립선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유학생 대표 백관수가 조선 독립선언서를 낭독했고 김도연이 결의문을 주창했습니다. 곧이어 독립만세 소리와 환호성이 가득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이팔 독립선언 사건입니다. 기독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주도하여 삼일 운동으로 이어지게 한 위대한 역사의 한 장면입니다. 마침 저는 대학 시절 일본으로 일 년간 단기 선교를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기간에 이팔 독립선언 기념관을 여러 차례 둘러보았습니다. 지금도 그때 가슴 뭉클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 자리에 모였던 유학생들은 조선 최고의 엘리트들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땅의 일만 생각했다면 일제와 손을 잡고 얼마든지 막대한 권세와 재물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동경은 아시아에서 가장 세련되고 발전한 도시였습니다. 또한 도심 한복판에는 거대한 신궁이 건설되고 있었고 골목마다 신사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중국과 러시아 같은 거대한 강대국을 꺾은 일본 제국의 힘과 돈과 종교는 너무나 막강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일본의 눈부신 영광은 영원해 보였습니다. 반면 이팔 독립선언에 참여한 조선 유학생들은 당시로서는 소수 종교인 기독교를 믿는 식민지 출신의 청년이었습니다. 조국에서 힘들게 뒷바라지 하시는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적당히 비겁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독립운동가는 한 걸음만 물러서서 열심히 교회 생활하는 것으로 충분히 자기 정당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어떻게 그들은 그 모든 험난한 유혹을 결연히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제국의 풍요에 둘러싸여 그 한복판에 살았지만 비록 일본 땅에서 일본어로 공부하며 일본 문화에 젖어 생활했지만 그들 가슴 깊은 곳에는 하늘의 시민권이 뜨겁게 살아 숨쉬었기 때문입니다. 천황을 자처하며 막강한 무력으로 전쟁을 준비하는 일왕이 아니라 갈릴리 빈민의 아들로 태어나 십자가에 오르신 예수님을 진정 자신의 유일한 왕으로 고백하며 그분의 다스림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탐욕이 득실거리는 배를 하나님 삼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삶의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한국 그리스도인은 이와 같은 이팔, 삼일 운동의 후예들입니다. 특히나 우리 교회는 포항 지역 삼일 운동을 주도한 소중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본문을 통해 엄중한 질문 앞에 마주 서야 합니다. 과연 하늘의 시민권을 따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원자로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땅의 일만 생각하여 부끄러움을 자랑하고 탐욕을 섬기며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너무 비장하게 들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현실의 문제에서 도망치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금욕주의가 아닙니다. 정당하게 열심히 노력해서 필요한 물질과 지위를 얻고 그것을 누리는 것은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다만 삶의 태도와 방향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탐욕에 굴복하고 익숙해져 심지어 신앙마저도 이용하는 죄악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비록 휘청거리고 때때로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슴에 끌어안고 십자가와 부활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약한 사람들을 짓밟고 올라 제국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함으로 천국을 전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 역시 자신 없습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땅의 욕망에 휘둘려 하늘의 복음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 모두를 위한 참으로 소중한 위로와 권면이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후반부의 내용에 대한 결론으로 사 장 일 절을 기록합니다. 땅에서 하늘을 살아가는 이들을, 이들이 경청해야 할 생명의 말씀입니다. 세 번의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이 구절을 오늘 설교 내용에 비추어 다음과 같이 덧붙여 읽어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학벌과 재산과 지위와 출신 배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드넓은 품 안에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삶의 여러 시련으로 비굴하고 초라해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허무한 욕망에 따라 애써 자신을 포장하지 말고 이와 같이 그 어떤 좌절과 실패에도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위대한 패배자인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